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채플에서는 서울 삼육고등학교의 두 동아리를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학교에는 여러 자랑거리가 있지만 그중 하나를 꼽으라면 바로 뫼울림과 어울림일 것입니다. 저 역시 뫼울림 23기입니다. 뫼울림이 남성들로 이루어진 합창단으로서 매우 우렁차고 파워풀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어울림은 여성들로 이루어진 합창단으로 부드럽고 감미로운 목소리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죠. 두 합창단 모두 역사와 전통이 오래된 만큼 서로 간의 남다른 우정을 과시하고 있는데요. 매년 정기 공연을 통해서 선후배들 간의 유대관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말이 너무 많았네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나는 두려워서 양손 가득 쥐고도 늘 불안해하며 힘을 풀지 못하며 나는 두려워서 지쳐도 쉬지 못하고 초조한 맘으로 나를 채찍질하고 나는 두려워서 세상의 자랑으로 나를 지장하고 나를 채워왔네. 나는 두려워서 용기 내지 못하고 진실한 나를 숨기며 나를 속여왔네.
나는 언제부터 두려워진 것일까? 나는 언제부터 겁이 났을까? 나는 어디에서 쉼을 찾을 수 있나? 나는 어디에서 참 평안 얻을 수 있나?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내 모든 두려움 주께 가져가리라. 아픔도 눈물도 녹아지리라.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내 모든 두려움 주께 가져가리라. 아픔도 눈물도 녹아지리라. 온전한 사랑에 평안 얻으리.
안녕하세요. 40기 기장 박현준.
40기 지휘자 홍승찬입니다.
네, 이번 2020년도에 저희와 함께 뫼울림 동아리 활동을 재밌게 할 신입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귀하고 아름다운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마음을 너에게 준다. 무엇보다 소중한 나의 사랑아, 나의 모든 정성을 너에게 준다. 나의 기쁨아, 나의 사랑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어디에 있던지 무엇을 하던지 상관하지 않고 너를 사랑한다. 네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상관하지 않고 너를 사랑한다. 나의 행복아, 나의 사랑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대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네가 잘난 사람이 아니어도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해도 난 항상 변함없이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어떤 이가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나는 언제나 너를 선택한다. 내 모든 것을 포기해야 한데도 나는 너를 선택한다. 널 사랑한다.
영광의 그날이 오면 저 하늘 더욱 밝으리. 새 천사 공중에 힘차게 날아가는 그날부터 그날부터 주의 중보 마치고 만왕의 왕 오실 그때 그때까지 천사여 날개를 펼쳐라. 영광의 그날이 오면 온 세상 더욱 빛나리. 창조주 경배가 담대히 외쳐지는 그날부터 그날부터 주의 심판 끝나고 만주의 주 오실 그때 그때까지 성도여 복음을 전하라. 새 천사여 날개를 펼쳐라. 이 하늘에서 저 하늘로 새 천사여 날개를 펼쳐라. 구원 속히 전하라. 영광의 그날이 오면 온 천지 더욱 환하리. 힘치는 천사의 사명이 이루어지는 그날부터 그날부터 주의 백성 구하러 영광의 왕 오실 그때 그때까지 남은 자여 창조주 창조주 전하라. 남은 자여 창조주 전하라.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남은 자여 창조주 전하라. 기별 속히 전하라. 남은 자여 창조주 전하라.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남은 자여 창조주 전하라. 기별 속히 전하라. 기별 속히 전하라.
찬양 동아리 많이 힘들고 시간이 많이 들어가니까 중간에 그만두고 나가는 친구들이 또 많고 하기 좀 힘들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렇게 힘든 만큼 또 나중에 졸업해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보람차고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활동 중에 하나니까 꼭 끝까지 했으면 좋겠고.
어울림 활동은 되게 잘했다고 생각하는 활동 중에 하나고, 어울림 활동하면서 친구 관계도 많이 좋아졌고, 또 선배들도 많이 알게 되고, 무엇보다 노래를 하면서 자기 개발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고3까지 지내보면서 친구들이 고1이나 고2 때 했던 하나님을 찬양하는 활동에 대해서 후회를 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후회되고 성적도 떨어지고 이런 거에 고민이 되게 많을 텐데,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봉사한 그 정성과 그 헌신에 대해서 절대로 무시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고 해야 되나? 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자신이 했던 행동들에 대해서 후회하지 말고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끝까지 고3까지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정말 공부는 <laughs> 정말 열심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남은 학창생활 열심히 마무리하고 나중에 또 사회에서 하나님 안에서 꼭 만났으면 좋겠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울림 27기 기장 주세요.
지휘자 김채원입니다.
저희가 2020년 함께할 어울림 친구들을 모집합니다.
신청을 원하는 학생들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어울림이야!
이런 뫼울림과 어울림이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다는데요. 1, 2학년 학생 가운데 노래를 좋아하거나 노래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의 전화번호로 지금 당장 신청해 주세요. 어느덧 6월이 시작됐습니다. 6월은 비와 만날 일이 많은 초여름이라고 하지만 여러분의 마음은 언제나 맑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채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세요. 안녕.